무한 가능성을 지닌 젊은 지성인의 꿈이 있는 캠퍼스, 꿈이 있는 대학, 잘 지도하는 대학, 잘 취업시키는 대학, 목포과학대학교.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찾아 힘차게 도약합니다. 사회가 요구하는 준비된 전문가를 양성하는 곳, 여기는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1976년 개교한 목포과학대학교는 명실상부한 전문 기술인 양성의 요람으로 융복합화 사회에 기여하는 창조적 탐구인을 육성하고 국제적 감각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됩니다. 학생 고유의 특성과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일자리 중심의 맞춤형 과정으로 교육과 일자리가 연계되는 실무 형태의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실무 경험이 풍부한 최고의 교수진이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융복합 교육을 진행합니다. 전 강의실에 최첨단 멀티 환경을 구축하고 언제 어디서나 최신 지식과 기술 및 소양을 습득합니다. 목포과학대학은 현장 경력 학점 인정, 취업 약정제, 학과별 맞춤 취업 프로그램 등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포과학대학교에서는 학업 성취도가 높고 사회활동의 성취도가 높은 학생들을 격려하고자 다양한 장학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는 자연과학, 공학, 인문사회, 예체능 계열로 구성된 전체 18개 학과로 각 전공 분야의 전문 교수진과 최신 시설을 갖춘 교육 환경에서 21세기를 이끌어갈 창조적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자연과학 계열, 생명 존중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간호 서비스를 실천하는 글로벌 간호 전문인을 양성하는 간호학과, 건강 증진의 수호자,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인재를 키우는 물리치료과, 아름다운 치아, 건강한 웃음을 되찾아주는 밝은 미소 지킴이 치기공과, 질병의 원인을 첨단 과학으로 분석하고 진단의학 분야를 선도하는 임상병리과, 21세기 최첨단 방사선 의료기술을 접목하여 진단과 치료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방사선과, 성실과 봉사로 책임을 다하는 구강보건 전문가를 양성하는 치위생과, 의무기록사, 병원행정사, 병원 코디네이터 전문인을 양성하는 보건행정과, 글로벌 역량을 갖춘 식품, 영양, 외식 분야의 산업 전문인을 양성하는 호텔조리 영양과, 공학계열, 요트 디자인, 건축 디자인, 산업 디자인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요트 건축 디자인 융합과, IT 기술과 스마트 기술을 융복합적으로 배우는 핵심 학과로서 미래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기 전문가를 양성하는 전기과, 토목, 조경, 건설기계 분야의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토목조경과, 특성화, 전문화된 교육으로 미래 신기술 자동차 전문인을 양성하는 자동차과, 인문사회계열, 21세기 복지사회가 요구하는 전문적이고 유능한 사회복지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사회복지과, 필라테스 바디, 명상, 숲치료, 웃음치료, 힐링 댄스 등 웰빙 복지를 융합하여 미래 웰빙 사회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웰빙 복지 융합과, 전인적이고 창의적인 실용 유아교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유아교육과, 예체능 계열, 인간의 건강과 미를 케어하는 미용 분야의 전문인을 양성하는 뷰티 미용과, 유능한 스포츠 인재를 육성하고 진출 분야가 다양한 운동건강과, 글로벌 공연문화의 예술인재를 양성하는 실용음악과, 미래를 이끌어갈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학생들의 글로벌 감각과 전문적 지식 역량을 기르기 위해 해외 어학연수 및 글로벌 현장 실습으로 매년 50명 이상 캐나다, 필리핀, 중국, 미국 등지에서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의 생활관은 깨끗하고 안전한 편의시설로 학생들이 집에서 지내는 것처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으며 캠퍼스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인 1실로 공동생활을 통한 자율적인 생활로 젊음의 기상을 품은 학생들의 편안한 안식처입니다. 또한 선후배 사이에 끈끈한 정이 이어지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건강증진센터, 휘트니스실, 카페테리아, 국제규모 테니스장, 체육관을 갖추고 있으며 학생들은 체력 향상과 생활의 여유를 즐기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 더 큰 꿈을 꾸고 창의적 상상을 펼치며 세상이 필요로 하는 더 큰 가치를 찾아서 여기는 꿈이 있는 대학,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21세기 준비된 글로벌 전문가를 양성하는 목포과학대학교.